드래곤 베인이고 서버는 린도리아. 설명도 만들겠습니다. 편하게 즐기실 분들 오시면 되고. 자, 그리고 같이 쿠폰 받고 게임 하시는 분들 일단 여기로 들어오세요. 드래곤 베인 몽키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거 딱 눌렀는데 만약에 수바 이거 궁수가 안 나오면 조지는 거 아니냐?
뭐래?
만약에 이거 깠는데 궁수가, 그래 그래.
변, 아, 전설 변신? 그, 그, 이거는 절대 돌리면 안 된디.
일단 펫 제품하면 안 되나?
제보 받아 마트에 간다.
<laughs> 아, 그래? 어? 기적의 자르카의 검 좆된 거 아이가 이거? 야, 이거 쌍검이 나왔는데? 제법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야, 구천구백 다이아!
그러니까, 좆된다니까.
예? 근거리 데미지 이거는 일단 하고.
근데 생각보다 캐- 패키지에서 전설이 잘 나온다.
아, 잘 나오나? 그럼 패스 내가 활을 할 거잖아.
어,
야, 이거 어 이게 제법이 이게 제법 지옥이었네. 아, 기사 영 티어야 저게? 근데 트리플 샷 전설을 배워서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다.
허, 형들 전술을 배워서 안 돼.
무조건 이제.
그냥 무조건 궁수해야 돼. 하나 더 뽑더라도 궁수를 할 수밖에 없긴 해요 이게. 근데 한 번만 딱 돌려보자.
거의 다 막 모인다.
수바 모르겠다. 자, 궁수 주세요. 장난치지 말고. 자, 궁수 주세요. 야, 이름이 보호헌터면 궁수 아이가? 활인에 나왔네.
어, 어, 그래, 그, 그 써라, 그 써라.
한 번만 돌리면 되네. 백오십오 공소. 야, 써라. 됐네. 어, 수바 오락 사 대 잘 맞노. 한방이네. 어, 궁수 또 영 티어에 끝났네. 와타. 이제 좀 생긴 게 좀 짜세가 나오네.
잠시 후.
좆됐다. 드래곤 원큐 옆에 있다.
어,
좆됐다. 야, 한번 때려볼까? 가보자. 수바.
아, 진다, 지금 진다.
야, 드래곤 원큐. 아, 영감님 와봐라.
위에 있다.
패고 있다. 패고 있다. 칼 들어가라. 야, 미스, 미스 별로 안 뜨는데. 야, 야, 드래곤 원큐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안 뜨지. 뭐가 없는데.
야, 마바리 깡통 싸움이 좋아 원래. 일로와. 야, 그래 존나 잘 터지는 것 같은데. 야, 드래곤 원큐 존나 약한데. 아, 이 형님 너트플레이에서 룸빵 하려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몽키야, 너는 주댕이 좀 <laughs>
어. 아, 아, 아. 형님 이번에도 아껴가지고 룸빵 하십니까? 아니, 야, 근데 왜 안 죽노? 크리가 터진데 안 죽은 것 같은데? 어, 야, 맞짱 뜬다, 맞짱 뜬다, 맞짱 뜬다, 맞짱 뜬다.
처음에 찔기다.
어, 어, 야, 좆됐다.
처음엔 찔기다.
이 대일로 하는데? 어, 로빈 도망간다. 야, 근데 로빈도 왜 안 죽노? 야, 안 되겠다. 잠깐만. 자, 가봅시다. 사냥터 좀 돌려놓고 조금 뽑기 좀 해서 컬렉 좀 깔도록 할게요. 일 층 던지고. 자, 펫부터 갈게요. 과연 사 대는? 자, 영웅 한 마리 실프 떴고요. 자, 영웅 한 마리 썬더버드 하나 더. 어! 영웅 왜 이리 잘 나오노? 일단 영웅 두 마리 중복 나왔고요. 오케이, 썬더버드. 썬더버드 계속 나오는데? 하실 분들은 서버 린도리아로 오시면 돼요. 적대는 이제 원큐형이고 일 대일 구도로 해서 이제 프로모션 시작했습니다. 자, 이번 게임 공성전이 여러분 십사 일 남았거든요. 공성까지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그렇지, 블랙팬서. 어? 야, 전설! 아, 이거 있던 거지. 수바 놀래라. 자, 모션 한번 봅시다. 근데 이 썬더버드는 진짜 잘 나오네. 누르면 다 썬더네. 자, 한 방에 열겠습니다. 지금 두 페이지 돌려서 하나 떴네요. 야, 확실히 확률이 쉽진 않네. 그러면 이거를 확정을 그냥 다 박아야겠다. 대법을 딱 한 번만 할까? 대법 한 번만 하고 구천 다이아 한 번만 돌리자. 제발. 어, 아쿠아! 마법 데미지 씨바. 아, 법사건 하고. 그럼 이거 다 깔면 되나요? 장판?
싹 다 축복 돌리면 되지? 맞나?
돌려라. 어, 돌리불라 진짜.
어. 어, 일단 중복 없다.
돌리라고.
그러면 다 다른 거 아이가?
중복 없으면 그냥 바...
오, 맞네. 개꿀이네. 이런 컬렉 존나 올라가잖아.
근데 중복 나와도 상관없다.
왜? 아, 분해해가지고 다시 카드로.
다시 분해하고 넣으면 된다. 어.
오, 그거는 좋네. 엠티 존나 올라감.
그러니까 좋다니까.
나가면 혹시 이거 변신도 축 저거 해야 되나?
다 해야 된다.
아, 맞나?
그리고 변, 축 만들면은 축으로 바꿔 껴야 된다. 축이 더 능력이 좋다. 해.
근데 이거는 근데 신화를 나중에 뽑고 하려면은 좀 진짜 빡세긴 하겠다. 야, 이거 장판 차이도 많이 나겠네. 맹중이랑 스탯이 차이가 많이 나겠다.
그로부터 몇 분 후.
어, 잠깐만. 매매 빨간색 드래곤 원큐. 야, 걸렸어. 일로와. 드래곤 원큐 팬다잉. 이제 다를 것이요. 자, 피 얼마나 빠지나 보자. 일단 모니터링 해야 돼. 어, 베르. 야, 누나 좆됐다. 야, 원큐 형 그냥 바로 뒤짐.
이겼나?
야, 나 존나 쌤. 야, 뭔데? 좆됐다.
전설 그 길 있잖아.
장판, 장판 차이 많이 난다니까.
야, 피 빠지는 거 봐. 야, 이게 돈의 힘이야. 형들 좆됐다. 돈의 힘이다. 야, 내가 좀 패키지 좀만 더 살게. <laughs>
알아.